자, 1-4번 풀이하겠습니다. 자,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집합과 B집합이 주어졌고요. 자, 이제 A집합이 B집합에 완전히 포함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만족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부등식 나왔으니까 수직선 그려서 좀 나타내면 문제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워지겠죠. 자, 수직선 그려주시고요. 자, A부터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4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2A보다는 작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범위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 자, A보다는 크고 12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A가 B에 완전히 들어가야 되니까 B가 A를 덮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니? 자, 여기쯤 A 잡겠고요. 여기쯤 12 잡고 범위 나타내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A가 B에 완전히 포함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그 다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자, 문제에서 어떤 게 지금 언급되어 있냐면은 공집합이 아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집합이 아니래 얘가 지금. 그러려면은 당연히 일단 4가 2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직선상에 지금 이렇게 그렸는데 이게 성립이 되려면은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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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야 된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당연히 큰 건 오른쪽에 쓰는 거 다들 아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른쪽에 적혀 있다는 것 자체가 부등호 방향이 다음과 같이 지금 결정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A는 4보다 작다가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A가 2보다 크다가 되겠죠. 2 약분해 주시면 그 다음 여기서는 A가 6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내버리면 안 되고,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는 A가 지금 4는 고정되어 있지만 여기 있는 A는 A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딱 여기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 경우든 이 경우든 이 경우든 다 이제 얘를 덮고 있죠. 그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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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딱 4자리에 오면, 딱 4자리에 오면 얘가 지금 성립이 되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는이 들어가겠냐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자, 녹색이 지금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파란색이 지금 위를 덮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4는 녹색은 4를 포함하고 있지만 파란색은 얘가 딱 4자리에 온다면 4를 포함하지 않게 돼요. 그러면 이제 4에 녹색에는 4가 들어가 있는데 파란색에는 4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완전히 덮었다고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A가 4가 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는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는 12는 고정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녹색 2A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녹색 2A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자, 요렇게 돼도 여전히 지금 파란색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되고요. 자, 요렇게 돼도 여전히 파란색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얘가 딱 12에 왔어. 2A가 딱 12에 왔어. 근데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도 12를 포함하지 않고 있고 녹색도 지금 12를 포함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함이 된다는 거지. 얘도 11 안 가지고 있고 얘도 11 안 가지고 있으니까 둘 다 안 가지고 있는 거니까 들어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2A가 12자리에 와도 된다라는 거야. 12자리에 와도 얘가 성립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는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만족시키고 이것도 만족시키고 이것도 만족시키는 거. 그러니까 4보다는 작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보다는 커야 되겠고요. 그 다음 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걸 만족시키는 게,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요거 높이를 좀 달리해서 그림을 좀 그려주셔야 되겠고요. 답은 어쨌든 지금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답이 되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얘는 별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하지만 지금 여기에 는이 붙는다라는 거, 자, 요거 돼야 됩니다. 요거 그냥 넘어가서는 안 돼요. 요거 이해 안 되는 친구는 수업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하셔서 는이 들어가는 상황, 는이 안 들어가는 상황에 대해서 반드시 질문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